승리의 법칙 말대로 된다. 말대로 된다. 나는 반드시 잘 됩니다. 나는 반드시 영육간에 부자 됩니다. 하나님이 계시고 내가 있기에 평생토록 나는 어마무시하게 이 나라 이 민족이 세계 지투국가로 예수한국 복음통일로 될 것을 믿습니다. 나는 우리 성도들은 모든 것이 목회가 활짝 열렸습니다. 예수님을 잘 믿고 우리 모든 가족들이 나도 반드시 천국 갑니다. 사방이 막혀있고 길이 안 보여도 걱정하지 마세요. 실타래처럼 얽히고 설켜도 슬슬슬 풀립니다. 영권, 물권, 인권 모두 하나님의 한 방이면 해결해 주십니다. 하나님 때가 왔습니다. 포기하지 마세요. 낙심하지 마세요. 가슴에 희망을 품으세요. 하늘의 소망을 부여잡고 반드시 기적은 일어납니다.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고 응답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